안녕하세요. 입시는 이쌤의 이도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일 차 합격생들을 위해서 어, 서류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교들이 올해 초에 발표한 자료들을 보면서 총 세 가지 학교를 가져왔어요. 이 학교들이 어떻게 서류 면접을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희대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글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를 몇 가지만 노란색으로 체크 포인트를 좀 해왔습니다. 자, 경희대는요, 면접평가에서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 우리가 학교생활기록부겠죠. 사실 면접은요, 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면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어, 관련돼서 서류 확인 면접은 정답이 있는 면접이 아니에요. 왜? 사실 우리 면접관들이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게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내용들을 어차피 본인이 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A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준비했지만 B라는 내용을 이야기하더라도 지원자 입장에서는 아, 이거 잘못됨을 분명히 인지할 수 있지만 대학 입장에서는 알 수 없다는 거죠. 그 대신 아예 잘못된, 예를 들어 질문을 했는데 B라는 대답을 했어요. 난 A를 준비를 했는데. 근데 이거 자체가 말이 돼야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학생이 어, 그 고등학교 생활 기간 중에 좀 인상 깊었던 활동에 대해서 난 A를 가지고 왔어. 근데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A라는 대답이 좀 희미해. 그러면 내가 한 활동들 그리고 준비된 활동들 중에 B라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제 대학 입장에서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융통성 있게 그 질문에 대한 대답들을 좀 훈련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길러주셔야 되고요. 자, 동국대에서 발표한 내용 보면은 자, 동일해요. 자, 면접에 대한 질문은 생기부에 대한 전 영역, 모든 영역에서 나올 수 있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냐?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했다는 사실은 이미 생기부에 기록이 돼 있죠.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죠? 내가 왜 그런 활동을 했고, 그리고 그 활동을 통해서 어떤 경험을 했고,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면 대학에서는요, 그러한 발전 가능성을 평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이 곧 우리의 어떻게 보면 문제지의 해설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설지를 보고 준비를 미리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서류 면접이라는 겁니다. 자, 중앙대에서는요, 자, 면접에서 긴장해가지고 말을 더듬거나 또는 발언을 내가 어, 저 다시 이야기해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정정했을 때, 또는 내가 말을 절었어. 그랬을 때 평가에 큰 영향을 미치나요? 학생들이 제가 컨설팅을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인데, 실제 중앙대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면접관의 질문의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내용의 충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저 이쌤이 이렇게 대학들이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 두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는 면접 준비 시에는 태도나 발성보다는 우리가 답변의 내용을 어떻게 구성할까, 그리고 그 구성된 내용을 어떻게 전달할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셔야 되고요. 자, 실제 우리가 학생부 종합전형 경쟁률 보셨죠? 여러분들이 지원한 그 대학 전공의 경쟁률 보시면 굉장히 높아요. 그 친구들 중에 삼 배수에서 오 배수까지의 학생들이 일 차를 합격해서 면접 대상자가 되고요. 면접 대상자가 된 학생들은 정말 철저하게 면접을 준비해요. 그럼 그 친구들이 면접 태도가 엉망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엉, 이 태도 자체는 엉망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면접 태도나 발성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다니는 고등학교의 모의 면접에서 충분히 학교 선생님과 또는 학교 친구들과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 여러분들이 뭐 컨설팅을 하시던 아니면 혼자서 준비를 하시던 이 답변 내용을 구성해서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훈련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결국에 이 서류 면접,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면접의 핵심은 나의 학교 생활 기록부입니다. 그러니까 내 학교 생기부에서 모든 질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활동에 대한 경험은 누구만 알죠? 본인만 알아요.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 내 학생 기록부에서 어, 모든 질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생기부에 담겨있는 모든 문장, 모든 단어를 다 대비하시면 당연히 적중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만약에 준비하지 못한 질문이 들어왔어. 그럼 내가 그동안 준비했던 어, 소재들은 정말 무궁무진할 거예요. 사실 뭐 무한대는 아니겠죠. 뭐 보통 한 뭐 열 가지에서 스무 가지 소재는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소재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질문 들어왔을 때 이 질문의 의도와 어떤 걸 나한테 물어보는 것일까, 내가 가진 소재 중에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은 있는 것인가를 빠르게 판단해서 답변해 주시면 사실 합격까지에 있어서 면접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다음은 저 이쌤이 실제 작년에 대학들이 어떤 식으로 면접에서 기출이 있는지를 보면서 또 여기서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볼 텐데, 자, 첫 번째는 서울시립대입니다. 자, 이 시립대의 중국어 문화학과에서는 이 학년 사회문제탐구 수업에서 아마 뭐 세특에 있던 영역이었던 것 같아요. 중국의 소수민족과 한국, 일본의 다문화 사회를 주제로 이 친구가 보고서를 작성했네요. 근데 대학은 이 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관련돼서 이제 보고서에 대한 내용 준비가 됐다면 뒷부분에 나오는 뭐 공통점이나 차이점에 대한 설명은 가능하겠죠. 근데 본인은 이걸 했기 때문에 준비하는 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이 주제에 대한 보고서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질문만 보면 야, 수준이 너무 높은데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이미 내가 고교 시절에 활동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준비했던 친구 입장에선 어렵지 않았을 거고요. 자, 전자전기 컴퓨터에서도 보면 이 학년 물리학 원 수업 시간에, 자, 세특에서 나온 거겠죠. 전자기 유도를 배우며 원격 수업에 사용하던 터치펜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보고서를 썼거나 또는 발표를 했을 수 있어요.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는 건데 이것도 사실 준비하기가 어렵지 않은 생기부에 이미 다 나와 있는 활동이었겠죠. 자, 다음은 건국대입니다. 국어국문학과에서 보면, 자, 우리 고전시가의 본가와 답가를 찾아 읽고 현대어로 풀이하는 차이점을 서로 비교하는 활동을 세특에서 뭐 수행평가라든지 보고서라든지 발표를 했겠죠. 이 친구가 관련돼서 설명하는 거고, 물리학과도 수업 시간에 뉴턴 제이 법칙을 확인하는 실험을 설계를 했겠죠. 보고서나 실험 활동이었을 텐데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물어봤을 것이고, 첨단바이오 공학에서도 생명과학 원 호흡 과정의 기질을 뭐 포도당으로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활동에 대한 서류 검증이었겠죠. 이거 준비 어렵나요? 우리가 이걸 직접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학생 본인들은 전혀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 자, 동국대까지 볼게요. 자, 국어국문에서 중세문법과 현대문법을 비교하며 변천 과정을 탐구했고, 물리학과는 에이학과 물리학 난제를 밝히는데 물리학자가 여전히 중요한 역, 아마도 이 내용은 고삼 때 있었던 내용이지 않았을까? 왜? 물리학과의 경우는, 아, 이거 좀 논외기는 한데, 물리학과 같은 경우는 보통 학생이 뭐 이 물리학을 기준으로 한 뭐 공학 계열을 준비했던 학생들이 삼 학년 때 좀 돌려서 지원하는 경향이 있어서 아마 삼 학년 때 이렇게 물리학자의 중요성을 좀 어필하는 어떤 보고서 활동이나 또는 발표 활동을 했을 수가 있겠죠. 관련돼서 물어봤을 것이고, 자, 의생명공학도 마찬가지로 물리학 이에서 관련된 전공과 관련된 주제 라인을 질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립대, 건대, 동대까지 보셨는데 차이 있었나요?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대학별 면접 준비 방법은 없어요. 그냥 생기부 모든 영역을 준비하면 이 모든 대학의 서류 면접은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래는 사실 제가 작년에 컨설팅했던 친구들 기출 사례를 이렇게 뽑아왔는데, 자, 실제로 대학에서는 뭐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이 무엇인지 설명하시오에 관련된 내용을 실제 학생 생기부 보면서 관련된 모든 문장, 모든 단어 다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기출문항에서 어, 이 단백질계 호르몬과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의 작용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줘. 이거 준비하면 실제 면접에서 질문 나왔을 때 못하겠냐고요. 더 구체적으로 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학업 예측 프로그램이 무엇인지 설명하시오. 이거 생기부에 있던 내용이었는데 이때 준비는 뭐 빅데이터를 활용한 학업 중단 예측과 체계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으로 연구 활동했는데 설명하는 방식으로 기출문항 제시했고요. 관련돼서 학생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실제 기출에서는 어렵지 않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걸 보면서 뭐 저한테 면접 컨설팅을 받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면접 준비하는 거 안 어려워요. 대학별로 요즘에도 특히나 학부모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아, 대학별 면접 준비 스타일이라든지 방법들이 다 다르다고 하는데, 아, 이거 대학별로 준비시켜주나요? 아니요. 그냥 생기부 모든 문항들 다 준비시키면 이 서류 면접을 실시하는 웬만한 모든 대학은 다 적중시킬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는 학생분들은 어, 혼자서 준비를 하실 때 생기부의 모든 활동들을 경험 위주, 내용 위주로 충분히 준비하시면 실제 면접장에서 어렵지 않게, 그리고 면접이 합격까지에 있어서 문제되지 않게 진행되니까 너무 면접에 대해서 어렵지 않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